이분은 왜 죽었어?
어?
죽은 거 맞아?
시체?
어?
오.
어, 잠깐.
응.
가면 쓴 시체인데.
어? 가면이 죽었는데?
그러니까 가면 시체로 왔는데? 뭐지?
죽은 감.
<laughs> 가면을 썼으니까, 이씨.
깜짝이야.
<laughs>
<laughs> 어, 개 있다, 주변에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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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가짜지.
누나.
응,
아니, 한 번만 죽잖아.
어, 뭐야?
<laughs>
미친.
어?
가면이 우리 집까지 왔다.
응.
어, 집까지 들어와.
화면이 살아났어.
네, 맞아요. 저도 원래 가면 저런데요.
오, 오,
<laughs>
아니, 모몽님이 시체였는데?
어, 뒤에도 하나 더 있는데.
분명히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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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, 가면은 함선 안까지 들어올 수 있어요.
아니, 그게 아니, 그건 아는데, 모몽님이
어, 살았어, 살았어.
네,
가만히 있어서 시체인 줄 알고 갔고, 그
아, 이게,
네,
다음에 제가 모몽님 안고 있었잖아요.
네, 네. 아,
앉는 것까지 됐는데, 어? 뭐지?
가면이 화면, 아, 그러니까
여기!
경기.
바깥에서 걸어 들어온 거예요. 그 집부터 걸어 들어온 거예요, 걔가.
아, 걸어 들어왔어요? 방금?
네, 걸어 들어왔어요. 걸어 들어왔어요.
아, 걸어서 들어온 거였어요?
저기님, 도발 좋았어요.
아, 모몽님 시체가 갑자기 살아서 움직인 줄?
아니, 나 너무 웃긴 게, 눈앞 개가 가면 뜯어먹고 있는 것 같은데, 저기.